안녕하세요. 목포촌놈입니다. 예, 오늘 생선 못 샀습니다. 뭐 전갱이도 못 사고요. 예, 갈치도 자꾸 단가에서 떨어졌네요. 배도 척수는 많았는데, 위판 척수는 많았는데, 예, 배당 잡아온 어상자 수가 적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갈치 양도 한정돼 있고, 뭐 이래저래 변명을 하고 있네요. 뭐 좀 비싸게 줬으면 샀겠지만 또 가격을 생각해야 되는 입장이라, 네, 또 그렇게 잘 안 됐다는 점. 그래서 오늘은 반건조 조기를 팔려고 합니다. 예, 일단 이놈은 두절조기고요. 예, 1kg씩 지금 말리고 1kg씩 담았습니다. 한 20마리에서 23마리 들었고요. 마리수는 이쪽 저쪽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160미 조기를 말렸어요. 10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. 한 10마리에 800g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말렸으니까. 그래갖고 5마리씩 10마리씩 이렇게 하는데, 10마리에 33,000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. 120, 160미는 한 20, 예, 이제 말렸으니까 좀 쪼그라들긴 했는데요. 예, 한 21cm, 2cm, 21cm 거의 나온다 보시면 되겠고요. 예, 160마리 들은 조기를 말린 거예요. 건조한 거예요. 예, 간도 딱 맞게 해서 아주 맛있게 잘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는 두절조기. 두절조기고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마리에서 23마리 정도 들었다 보시면 되고요. 예, 간도 딱 잘 돼 있고요. 예, 아주 먹기 좋게 됐습니다. 1kg씩 판매하고요. 네, 1kg에 저희는 29,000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2kg 사시면 택배비 빠지고요. 뭐 이렇게 160미랑 두줄조기랑 이렇게 사셔서도 택배비 한 4,000원 정도 빼드리니까요. 예, 그렇게 좀 묶어서 사면 좋겠죠. 예, 지금 간도 딱 맞고 조림 구이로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. 예, 재구매 저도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더라고요. 간도 딱 맞게 돼 있어서. 예, 반건조 박대입니다. 예, 인기가 아주 많은 상품이고요. 예, 반건조에서 1kg 나오고요. 9마리에서 10마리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크기는 한 29cm, 뭐 28cm 지느러미까지 나온다 보시면 되겠고요. 네, 반찬용으로 아주 좋습니다. 예, 다음은 홍어입니다. 예, 암치고요. 5kg에 65,000원입니다. 예, 각 치고 껍닥 벗겨서 보내드립니다. 예, 해동지는 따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유있게 보내드릴 테니까 드시기 전에 좀 싸가지고 물기 빼고 물기 빼서 썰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면 물기가 있거든요. 이제 해동지로 좀 닦으셔가지고, 예, 드시면, 예, 썰어서 드시면 아주 맛있게 드십니다. 초장도 같이 보내드립니다.
탕거리랑 얘랑 따로 보내드려요. 3kg 통에 3kg 담은 거고요. 예, 보시죠. 너무 좋죠. 받으셔가지고 김장할 때 쓰시면 좋아요. 예, 그냥 무쳐서 드셔도 되고요. 국에다 넣어서 드셔도 좋습니다. 예, 아주 이렇게 잘 담았고요. 예, 받으신 분들이 많이 만족하셔가지고 좀 많이 사면 살수록, 예, 할인이 많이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육젓입니다. 예, 이게 이제 음력 6월에 한 거고요. 씨알 너무 좋고요. 예, 1kg, 이게 한 통 1kg입니다. 1kg 1kg 담아서, 예, 보관하기도 용이합니다. 이거는 이제 김장할 때 쓰셔도 되지만 이제 금액적으로, 예, 상당히 좀, 예, 육젓이다 보니까 금액적으로 비쌉니다. 그 대신 이제 무쳐서 드시면 아주 맛있고요. 이게 육젓이 가장 큰데요. 육젓 뒤로 나오는 이제 뭐 나오는 것들은 이제 껍질이 막 있어갖고 먹기가 그래요. 그래서 이게 가장 좋고 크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새우젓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나오는 거니까 추젓이 좀 작아요, 원래. 예, 더 큰 건 있고, 그 이제 그 큰 거는 더 금액적으로 더 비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